어릴 때 올리비아 핫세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laughs> 제가 어릴 때 머릿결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올리비아 핫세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벌써 데뷔한 지 30년이 됐더라고요. <laughs> 저도 그렇게 된지 몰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일을 거의 쉬지 않고 했어요. 그러면 그동안 굉장히 머리에 손상도 많이 갔을 거고 저희는 매일매일 스타일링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머리가 예전만큼 윤기도 없고, 미라클 볼륨 샴푸는 샴푸만 했는데도 머릿결 볼륨은 살아있으면서 그리고 윤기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촬영 끝나고 나면은 피부도 그렇고 헤어도 그렇고 좀 쉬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라클 볼륨 샴푸는 샴푸하고 이제 머리를 바싹 잘 말리고 다음날 일어났을 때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윤기가 나는데 볼륨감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